키움 히어로즈가 현재 KBO 리그 순위에서 최하위에 머물러 있는 가운데 주축 선수인 로니 도슨의 심각한 부상으로 어려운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팀의 감독은 히어로즈 라인업의 핵심 기여자인 도슨을 대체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화요일 잠실에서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 전에 키움 감독 홍원기는 기자들에게 도슨의 상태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했습니다. 도슨은 일요일 두 차례 검사를 받았으며 두 검사 모두 오른쪽 전방 십자인대 손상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일요일 대학병원에서 최종 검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라고 홍 감독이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난달 삼십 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 중 도슨이 동료 이용규와 수비 도중 충돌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초기 여러 병원의 진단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었지만 모두 도슨이 전방 십자인대 손상을 입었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이런 종류의 부상의 심각성은 키움 조직 내에서 큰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재활 과정이 도슨을 시즌의 상당 부분 동안 제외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손상이 제한적일 경우 최소 이에서 삼 개월의 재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대가 완전히 파열된 경우 회복 기간은 최소 육 개월로 연장될 수 있습니다. 히어로즈는 이미 이 일 기준으로 백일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도슨이 시즌 남은 기간 동안 출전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난관에 직면한 키움 히어로즈는 세 가지 선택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옵션을 도슨을 완전히 대체할 외국 선수를 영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도슨이 시즌 말까지 복귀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 임시 대체 선수를 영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선택은 추가 외국 선수 없이 남은 경기를 치르는 것이지만 이는 가능성이 낮습니다. 팀의 현재 리그 순위와 경쟁적인 목표를 고려할 때 키움이 세 번째 옵션을 선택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비록 순위에서 최하위에 있지만 히어로즈는 현재 마지막 포스트 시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오 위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일곱 게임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시즌이 아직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팀이 패배를 인정하기에는 이릅니다. 게다가 키움은 일정에 상관없이 필요할 때마다 외국 선수를 영입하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체 외국 선수 시스템을 활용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대신 히어로즈는 도슨을 영구적으로 대체할 선수를 찾는 데 더 기울어져 있습니다. 도슨이 전방 십자인대 재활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복귀하더라도 부상 전과 같은 수준으로 활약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임시 대체 선수 옵션을 평가하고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는 데 필요한 시간 제약 때문에 이 접근 방식은 덜 현실적입니다.
따라서 가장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는 키움이 새로운 외국 선수 영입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라인업에 질 좋은 외국 타자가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팀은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하더라도 최대한 많은 승리를 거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팀의 젊은 선수들이 경쟁 환경에서 얻는 경험은 그들의 장기적인 발전에 매우 귀중합니다. 도슨의 부상은 분명히 큰 타격이지만 동시에 히어로즈가 고려하고 있던 다른 외국 선수 옵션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조직은 시즌 중반에 성공적으로 선수들을 영입한 역사가 있어 이번 어려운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도슨 자신이 키움의 영향력 있는 외국 선수를 발굴하고 통합하는 능력의 좋은 예입니다. 그는 작년 칠월 이십이일 에디슨 러셀을 대신해 히어로즈에 합류하여 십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나 오십일 경기에서 영 점 삼삼육의 타율, 이백이십구 타수 칠십칠 안타, 삼 홈런, 이십구 타점, 영 점 팔오이의 오피에스를 기록하며 이번 시즌을 앞두고 총 육십만 달러의 계약을 갱신했습니다. 팀과의 두 번째 해에 그는 한국 문화와 케이비오 리그의 요구에 완전히 적응하여 구십오 경기에서 십일 홈런, 오십칠 타점, 영 점 구영칠의 오피에스로 타격 타이틀의 강력한 경쟁자로 떠올랐습니다. 키움의 최근 성공 사례 중 또 다른 예는 이천십구 년 골든글러브 수상자인 제리 샌즈입니다. 샌즈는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 마이클 초이스를 대신해 십만 달러의 계약으로 영입되었습니다. 그는 그해 이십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일사, 팔십육 타수 이십칠 안타, 십이 홈런, 삼십칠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육칠로 빠르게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이듬해 총 오십만 달러의 계약을 갱신한 후 샌즈는 키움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백삼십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영오, 오백이십오 타수 백육십 안타, 이십팔 홈런, 백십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삼구를 기록하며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히어로즈에게 다행히도 그들은 포스트 시즌에 참가할 수 있는 외국 선수를 등록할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야구위원회 케이비오 위 규정에 따르면 이러한 등록 마감일은 팔월 십오일입니다. 도슨을 대체할 선수를 영입할 가능성에 대해 질문을 받자 홍 감독은 이 아이디어를 전면적으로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직 총장과 이 문제에 대해 논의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다음 주에 검사 결과가 정확히 나오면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발언은 팀이 도슨의 부상에 대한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옵션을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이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응하면서 각 가능한 행동 방안의 위험과 보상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도슨을 대체할 적합한 선수를 발굴하고 통합하는 능력은 시즌을 회복하고 미래의 성공을 위한 기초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중반기 영입에 대한 입증된 기록과 뛰어난 인재 발굴 능력을 가진 히어로즈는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전망을 가질 이유가 있습니다. 로니 도슨의 불행한 부상으로 인해 키움 히어로즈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향후 며칠간 내릴 결정은 시즌의 나머지와 그 이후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도슨의 상실은 팀의 야망에 큰 타격을 주지만 동시에 조직이 역경 속에서 회복력과 적응력을 보여줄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홍원기 감독이 이끄는 히어로즈의 경영진은 사용 가능한 옵션을 신중히 고려하고 클럽의 단기 목표와 장기 비전에 부합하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도슨의 부상 심각성과 시간 제약을 고려할 때 가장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는 팀이 재능 있는 외야수를 대체할 새로운 외국 선수를 영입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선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히어로즈는 과거에 영향력 있는 외국 선수를 발굴하고 통합하는 데 탁월한 안목을 보여왔습니다. 로니 도슨과 제리 샌즈의 성공 사례는 KBO 리그 내에서 숨은 보석을 발견하고 그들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조직의 능력을 증명합니다. 도슨은 지난해 칠월 에디슨 러셀의 대체 선수로 히어로즈에 합류하여 팀의 핵심 기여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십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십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삼육, 삼 홈런, 이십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오이로 즉시 강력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인상적인 활약으로 현재 시즌을 앞두고 총 육십만 달러의 계약 갱신을 받았고 두 번째 해에도 팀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어갔습니다. 부상 전 도슨은 타격 타이틀 강력한 경쟁자로 구십오 경기에서 십일 홈런, 오십칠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영칠을 기록했습니다. 영 점 구영칠을 기록했습니다.